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 저 왔어요 하면서 우리 예배 드려요. <laughs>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아까 우리 도와주실 분 열심히 오셔가지고 연습하셨거든요. 자, 애온이 아빠 손잡고 나와주세요.
와, 와,
자,
와,
자, 와, 아빠 준비했어. 아까 열심히 연습하시더니 같이.
와.
자, 자, 다음 찬양곡이 뭘까요? 자, 우리 함께 예배하자. <laughs> 끝까지 해주세요, 아버님. <laughs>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와, 우주 찬양도 열심히 하네. 자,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마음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우와! <laughs> 잘했어요.
오, 우리 유주 최고.
와. 자, 와, 유주가, 와, 찬양도 열심히 해주네.
아, 선생님이 유주한테 마이크 넘겨야 되겠어요.
자, 와. 자, 하림이에서, 와, 우리 예배 잘 드려. 우와, 박수도 잘 치고. 자, 다음 곡을 와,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아, 우리 그건 하세요.
자, 동노회 찬양대회. 자, 사세곡이에요. 자, 한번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하나님이 정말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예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좋아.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좋아.
우와, 우와.
와!
예원아, 들어와. 여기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자, 끝까지. 왜 소윤이 데려가셨습니까? 여기 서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은혜인데.
아, 연습해야 되는데.
<laughs> 자, 다음 곡 뭘까요? 3월 말씀하면서, 오늘이 3월 마지막 주. 조금 이따가 말씀하면서 3월 말씀하면서 시상할 건데, 우리 그때 또 나와서 한번 해볼까? 지금 해보고 다음에 또 나와서 해봐요. 와, 왜 울어? <laughs> 뭐야? 견제 안 돼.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자기 채소밭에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우와. 박수 소리가. <laughs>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우와, 끝까지 너무 잘해주고 있어. 유주가 찬양까지 다 하고 있네. 자, 우리 애온이 아버님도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끝까지 해주시고. <laughs> 너무 아까 연습을 잘하셔가지고 여기 안 서시면 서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끝까지 세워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다음 뭘까요? 자, 십자가 사랑. 지금 사순절 다섯째 주간을 지내고 있죠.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 십자가 사랑 한번 함께 해봐요. 나를 위해
나를 위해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 사랑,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를 위해.
예수님, 나를 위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나를 위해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 사랑.
나를 위해 십자가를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나를 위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
사랑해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감사해요 예수님, 나를 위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오, <laughs> 오, 엄마들이 박수가 막 절로 나오네. 오. <laughs> 자, 다음은 뭘까? 자, 기도손 모으고, 자, 예쁜 손 꼭 잡아. 끝까지 해주세요. <laughs> 예쁜 손 꼭 잡아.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눈 꼭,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 하나, 한 번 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자, 이 시간 이진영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 또 우리 친구들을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때마다 비도 주시고 또 따뜻한 햇빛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예쁜 몸짓으로 찬양하며 율동하며 예배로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평생 동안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하는 친구들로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삶을 인도하여 주세요. 사순절을 보내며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 갖게 해주세요. 또한 하나님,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나 어린이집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건강하게 자라게 도와주시고 가정이 편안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 말씀 들려주실 때 귀를 쫑긋 기울이고 듣게 도와주세요. 이곳에 모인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우리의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조금 있다가 3월 말씀 암송 시상이 있는데 우리 3월 말씀 암송 한번 해보고 다시 시작할까요? 자, 유주 나올 거야? 어? <laughs> 자, 애온이는 먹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네. 자, 3월 말씀 암송 한번 해보자. 와, 애온이 이제 적극적이야. 아빠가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조금만 더. 자, 누가복음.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예온이 아버님이 아까 나 오셔서 하니까 예온이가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예. 그가지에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우와, 진짜 조금 이따 우리 나와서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이 시간 부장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소개해 주실 분이 있대요. 자, 귀를 쫑긋하고 들어봐요.
<laughs> 저 임 목사님이 집안 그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서울에 출타 중입니다. 그 좋은 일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한정훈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그 한정훈 전도사님, 우리 살롬으로 인사 나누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살롬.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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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아이고 이쁘다. 네, <clears throat> 하다 하다 영유아부 설교는 처음이네요. 네, 오늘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인도해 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꾸 만지면 안 돼. 아이고, 우리 아이고 이게 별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시스템이 저를 환영을 해주는 것 같아요. 육성으로 할까요? 너무 이게 심하네요. 가만히 있는데. 네. 마이크를 아예 낮춰주십시오. 네, 하겠습니다. 네, 좋은 아침이에요. 목자는 이른 아침부터 양들을 돌보아요. 양들아, 좋은 풀밭으로 가자. 나를 따라오렴. 목자는 양들을 맛있는 풀이 있는 곳으로 데려갔어요. 매, 매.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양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뾰족뾰족 가시가 있네요. 가시에 찔리면 어떻게 될까요? 가시에 찔리면 아야해요. 아야해요. 병원 가요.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시도 있고요. 뾰족뾰족 가시도 있고 울퉁불퉁 바위도 있고요. 이렇게 위험한데도 목자는 양들을 지켜주었답니다. 매, 매 하면서 양들은 목자를 이렇게 잘 따라갔어요. 자, 이게 드디어 이렇게 풀밭에 도착을 했습니다. 풀밭에 도착한 양떼들은 냠냠냠냠 냠냠냠냠 맛있게 맛있는 풀을 마음껏 먹었어요. 자, 이제 여기 보세요. 오, 여기 햇님이 나왔어요. 그래요. 이제 햇님이 이렇게 높이 떠서 대낮이 되었어요. 이렇게 목자는 뜨거운 낮에도 양들을 잘 돌봐요. 자, 이제는요. 야, 이건 뭐예요? 여기 시냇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어요. 네, 양들을 데리고 목자가 뜨거운 대낮에 양들에게 물을 먹이러 가요. 양들아, 좋은 물가로 가자. 나를 따라오렴. 자, 양들은 또 매매 하면서 목자를 잘 따라갔답니다.
자, 여기서 원래는 양들이 여기 있다가요. 이렇게 쑥 갔네요. 자, 이렇게 가는 길에서 가는 길이 꼬불꼬불 험한 길도 있고요. 미끌미끌 미끄러운 길에서도 이렇게 양들을 목자가 잘 지켜주었답니다. 그래서 양들은 또 매매 하면서 목자를 잘 따라갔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목자를 잘 따라와서 양들이 이렇게 막 더운데 물가에 와서 시원한 물을 마음껏 꿀꺽꿀꺽 잘 마셨답니다. 자, 이제는요. 이렇게 햇님이 없어졌어요. 이제 저녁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는데 목자는 어두운 저녁에도 양들을 돌보아요. 양들아, 나를 따라오렴. 자, 목자는 이렇게 양들을 안전한 우리로 데려갔어요. 양들은 목자를 또 잘 따라갔답니다. 그런데요. 여기 보세요. 누가 나왔어요? 오, 늑대, 무서운 늑대가 오 하면서 늑대가 나타났답니다. 자, 이렇게 으르렁 으르렁 무서운 늑대가 나타나도, 자, 그리고 또 누가 나타났어요? 이 사람은 나쁜 도둑이에요. 도둑이 나타났어요. 양들을 훔쳐가려고 도둑이 나타났어요. 자, 이렇게 살금살금 도둑이 나타나도 으르렁 으르렁 무서운 늑대가 나타나도 목자는 양들을 잘 지켜주었어요. 양들은 그래서 목자와 함께하면서 쿨쿨 밤새도록 편히 잠을 잘 잤답니다. 이렇게 좋은 목자는 언제나 좋은 곳으로 양들을 데리고 가줘요. 좋은 목자는 언제나 힘을 다해서 양들을 지켜줘요. 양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예수님은 우리의 좋은 목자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 주세요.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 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 이제 이거 한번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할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 주세요. 아멘. 우리 함께 친구들 기도손 할까요? 기도손 하고 두 손 모아 예쁜 기도손 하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좋은 목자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착하고 좋은 예수님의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함께 예배드리는 사무엘 영유아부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말씀 전해주신 전도사님께 크게 박수 한번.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누가 도와주실까요? 벌써 준비했네. 자, 힘을 모아 영차 영차, 마음을 모아 영차 영차, 하나님 앞으로 영차 영차. 자, 와, 우리 꼬맹이들이 지금 <laughs> 열심히 헌금 갈라주고 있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 잘 쓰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와, 하림이 <laughs> 가져갔어? 봐봐. 자, 이 시간은 자, 자녀를 위한 축복의 시간입니다. 자, 우리 키도 쑥쑥 몸도 튼튼하면서 자, 축복의 아이를 위한 축복의 시간 가져보아요. 키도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한 번 더. 기도 쑥쑥 몸도 튼튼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자, 이 시간 우리 목자 되신 예수님을 잘 따르는 부모님 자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품에 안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아이들이 아버지 우리 자녀 목자 되신 예수님을 잘 따라서 가정의 믿음의 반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신앙이 쑥쑥 잘 자라 많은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주기도문 큰 소리로 같이 해봐요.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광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주간을 드리고 있고요. 자, 집에서 지금 말씀 묵상 달력 가정예배 잘하고 잘하신답니다. 우와, 박수. 자, 오늘 3월 말씀 아까 했죠. 지금 했고, 자, 동로의 찬양대회 4월 15일 토요일 날 안락교회에서 있는데, 자, 우리 3세, 4세, 자, 4월 2일까지 우리 담임 선생님께 신청해 주시고요. 자, 저 못해도 좋으니까 신청해서 아까 시연이? 시연이 나가고 애온이 나가고 유주 나가고 소희도 나가고 하림이도 나가고 다 나가네. <laughs> 애서도 나가고. <laughs> 아니, 희망상 <laughs> 나간다고. 자, 못해도 좋으니까 괜찮아요. 올라가기만 아까 소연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올라만 와도 되니까. 자, 좋아, 좋아. 우리 선생님 좋아하면서, 자, 이제 우리 선생님 좋아하면서, 자, 선생님 찾아가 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좋아. 우리 반 친구 좋아. 우리 반 친구 좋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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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좋아. 정말 정말 참 좋아. 자.